으, 변 같아요. 변, 설사. 도대체 어느 정도나 지저분한지. 이게 지금 다 넘쳐 있었어요.
벌써
이야, 어우, 벌써 들어가자마자 꽉 차 있네.
들어가자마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 설비업체 현해환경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명에 있는 유명한 순댓국집에 지금 저희가 나와 있어요. 순댓국이 워낙 잘 팔리다 보니까 하수구가 잘 막힌다 그래서요, 오늘 여기서 고압 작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 여기 지금 점심시간대 저희가 도착을 해서 고객들이 많은 관계로 저희 작업하면은 소리도 시끄럽고 냄새도 나고 하기 때문에 저희들 뭐 기다리는 동안에 따뜻한 순댓국 저희 대접 받았습니다. 예, 이제 먹고 손님들도 어느 정도 많이 빠져나갔고요. 이제 작업을 진행할 거고, 일단은 우리 점장님께 오늘 어떻게 작업을 진행할 건지 찾아보고 브리핑 좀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백오십 명 중에 몇 기십니까?
예, 이십팔 기입니다.
아이고, 우리 고참이시네요. 예. 오늘 이 집은 순댓국집인데 어디가 막혀서 작업을?
예, 여기 집수정이고요.
예, 예.
여기서 이제 시간 나가는 쪽이 막혀 있었고, 여기가 넘쳐가지고 있는 상태였었고요.
음, 네.
여기 작업 나가는 거 먼저 작업할 때 뚫려가지고,
지금 물은 어느 정도 나오네요.
예, 일단은 뚫려져, 통수는 돼 있는 상태고요.
예. 아, 통수는 돼 있고, 근데 관이 굉장히 지저분한가 봐요.
예, 그래가지고 통수만 시키고 가려고 했는데 안에 싱크대물이 다 안, 안 나가가지고
어, 네. 아, 그래서 고압을 하시는 거군요.
점검하다 보니까는 이제 너무 슬러지가 많아가지고 고압으로 이제 청소하게 됐습니다.
음, 네, 관을 깨끗하게. 예. 이쪽 물이 이쪽으로 나와서 저쪽으로 나가네요.
네.
예. 그러면 이거 안에 주방에서 지금 물을 지금 쓰고 있으니까 물이 나오는 거군요. 음, 피관이 저쪽으로 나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밑으로 꺾여 가지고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해서 이쪽으로 정화조와 같이 쓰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지금 누런 슬러지도 많이 보이시죠? 똥이 아닙니다. 슬러지가 많이 쌓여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쪽으로 나오는지 한번 이제 볼 거고, 네, 지금 이제 내시경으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고 있습니다. 시간으로, 어우, 나가자마자 바로 밑으로 떨어지네요. 예. 여기는 깨끗하네요. 시간으로 나가는 것은.
그래서 내려가서 여기 쌓여 있습니다.
내려가서 또 쌓여있군요. 어, 일단 뭐 마지막에 한번 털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고객이 전용으로 쓰시는 이 집 하수관 지금 들어갑니다. 도대체 어느 정도나 지저분한지 주변에 이게 지금 다 넘쳐 있었어요.
벌써
이야, 어우, 벌써 들어가자마자 꽉 차 있네.
들어가자마자 이런 덩어리도 막 나오고.
천장이고 어디고. 어, 통수가 됐어도 이거는 진짜 오래 못 쓰고 또 막히는 겁니다.
늦
이건 진행이 안, 진입이 안 되네요. 워낙 슬러지가 많아요. 어, 관은 보이긴 하는데 천장, 바닥 옆에 사이드로 이제 굵은 슬러지들이 예, 물론 나오고 있지만 관이 굉장히 협소하게 슬러지들로 꽉 차서 협소해져서 물만 계속 나오네요.
천천히 더 넣어볼게요.
어우, 들어갈수록 점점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선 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일단 저희가 세척을 해보고 관이 어떻게 before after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집 주변에 물을 조금 깨끗게 해놓고, 어우, 뭐 벽에도 뭐 갈라 각질각질 붙어 있었네. 네, 바로 진행하시죠. 노즐은 어떤 거 쓰실 겁니까, 점장님?
기본형이요.
기본형, 우리 로켓 노즐이라고 부르는 일단 기본형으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앞에도 쏘고 뒤에서도 쏘고.
예, 살짝 밟아주세요. 살짝 한 번 더. 예, 살짝 밟아주세요. 그거 있어요? 바구니? 슬러지, 슬러지 만, 받을 거. 예, 호프리.
슬러지가 그렇게 딱딱하지는 않네요. 그렇게 지금 막 나오잖아, 굵은 게 물에서.
지, 지금 재보셔야 돼요.
그렇지. 일단 그거 받쳐서 한, 한 써주시고 계속 나오네요.
밟아주세요.
점점 축 슬러집니다. 어우, 으, 변 같아요. 변, 설사. 으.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합니다.
아, 뜰채를 들어서 조금 떠주시면 좋겠죠. 뜰채를 들어서. 오, oh my God. 오늘 산 매직인데. 아, my God. 그래도 이 집은 몇 번 관리를 잘 했던 것 같아요. 슬러지가 딱딱한 슬러지가 아니라 거의 쥐슬러지가 나오는 걸로 봐서 구배가 좀 안 좋아서 자주 막혔고, 그래서 아마 관리를 저희가 아닌 뭐 타 업체에서 와서 뭐 잠깐 잠깐 스프링 작업해서 뚫어주고 그랬는데, 그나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슬러지가 급슬러지가 많이 나옵니다. 예. 어, 저것은 왠지 이 집에 자랑 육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뿌연 게 사골 육수 같아요. 예.
따봉!
네, 천천히 고압 호스가 안으로 서서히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충 관은 몇 메다 정도 되는 것 같습니까?
오, 앞에 보인다. 바로 보인다. 반은 저 반대편에 있어서 한 사십 미터 정도 예상합니다.
사십 미터. 예. 아직 멀었습니다. 좀 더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그 다음 쪽에 관에 있는 슬러지들이 또 뚫려 나오고 있어요. 어우, 어우, 네.
오호, 나온다.
중간중간 터트리면서 지금 가고 있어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슬러지들이 계속 흘러나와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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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마치 변을 보는 것 같네. 네, 설사 같죠? 예. 어, 점장님, 점장님 옆에 보세요. 하마터면 대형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저 한 무댕이 따로 빼시고요. 빼시고 하나 더 새로 깔아주세요.
예.
너무 많이 담으면 터지거든요.
네.
그래서 일부만 좀 담아서 하고. 와, 또 터졌습니다. 예. 중간중간 슬러지 때문에 정체해 있던 구간이 터질 때마다 물이 한 번씩 이렇게 팍팍 쏟아져 나오는.
얼마큼 들어간 거예요? 십 미터?
한 십오 미터 가지 않았나 싶은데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두 번째 샷. 예, 설사가 조금 다 됐네요. 완전 맑은 물이 아니네요. 네, 다시 내시경을 넣어보고 어느 정도 깨끗해졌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 어우, 이제는, 네, 아까는 입구 들어가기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어우, 어우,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 깨끗해졌습니다. 이야, 이게 바로 고압의 위력입니다. 이 정도 관세척 해주면 또 한 수년 쓰시겠죠. 예, 아주 깨끗해요. 어우, 그냥 세관이 된 것 같아요.
와.
음,
아, 구배도 좋은데 왜 이렇게 엮였던 거야?
음,
여기가 조금 안 좋구나.
여기가 그냥 중간에 조금 구배가 안 좋은데.
에, 구배가 살짝 구배가 살짝 돼 있네요, 여기.
예, 예, 그렇죠. 물이 차 있는 데는 뭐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죠. 이제 물이 차 있는 데는 구배가 좀 안 좋구나. 하지만, 음,
중간에가 안 좋아요, 구배가. 끝에는 안에서 이제 제거해 줄게요. 이십 미터까지는 들어갔고,
물 색깔이 아까 슬러지들보다 나왔을 때보다 물 색깔이 많이 투명해지고 있습니다. 관 속에 이제 남아있는 슬러지들 이제 네, 한 번 더 이제 내시경을 또 보겠습니다. 아까 이십 한 일 미터 정도 거기가 좀 지저분해졌는데 그나마 어떤지.
여기서 화장실에서 오는 물이 쪼인되는 것 같아요. 바로 앞에 화장실, 바로 앞에 내 화장실인데
아, 그러네요. 변기물. 예, 이제 세척이 되니까 가지간이 뭐가 붙어 있는지가 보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가 칠 미터 정도까지는 구배가 좋은데 칠 미터부터 배관이 쳐져 있어요, 조금.
칠 미터 정도. 예, 구배가 쳐져 있습니다. 여긴 구배 괜찮고요. 기울기가 지금 물이 좀 차 있네요. 일단 아까 이십일 미터 정도. 좋아요. 좋습니다. 좋고요. 네, 아까 그 정도. 예. 네, 메인관 완전히 청소가 됐어요. 지금 이제 고객님을 모시고 내시경을 한번 보여드리고 관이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보여드릴 겁니다.
한번 봐주세요. 지금 넣는 거예요, 막 지금. 이거는 이제 세팅해 놓은 거예요. 들어가서 한 요만큼 들어가 있는 거고, 여기는 아까는 들어갔을 때는 전부 다 빨갰었어요.
원장님께서 설명하고 계시고요.
여기 이런 빨간색 그, 예, 슬러지들이 많이 있었고.
슬러지요.
아이고, 어머니 오신다.
요거 슬러지들은 이제 깨끗이
어머니 어려우세요.
예, 수고하셔서.
제거돼요.
어머니 와서 같이 보셔도 돼요. 저 어머니, 어머니, 이 소관으로 요 내시경을 넣은 거예요.
예. 예.
여기 안에 지금 배관 안에 있는 거를 지금 얘가 봐서 움직이는 거고.
아,
아까는 배관에 들어갔을 때 얘는 이런 이런 게 배관에 꽉 차 있으니까 물이 잘 안 배수가 안 됐던 거고.
그러니까 안에 깨끗하잖아요. 배관이 이제 새 배관이 돼버렸잖아요.
예.
여기 기름때가 생기는 이유가 여기 육 미터에서 팔 미터 구간에 물이 정체돼 있어요. 여기 지금 우리가 올라올 때까지는 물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예. 아이고, 고마워요.
보셔요.
고객의 관, 전용관은 이제 청소했고, 이제 시관으로 나가는 부분 깨끗이 해드릴 겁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게 이제 집수정 깨끗이 지금 수압을 조금 약하게 해서 지금 청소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 끝났어. 예, 가보세요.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거 다 했고.
저거 이제 인터뷰 할 때 인터뷰.
아이고. <laughs> 예.
아이,
아니, 만족하셨는가 해서요.
예, 만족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도 이상 있으시면 저희 회사 전화 주시면 우리 저 선장님이 오셔서 또 즉각 즉각 해결해 드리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예, 감사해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진짜 수고해 하셔서 너무 고마워요.
예. 예. 네, 안녕히 계십시오. 예. 마무리 다 하고 고객님께 칭찬도 받고요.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됐습니다. 마무리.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일오사사 사사육구, 일오사사 사사육구, 현해환경.